하기 전에는 나 혼자 이제 막연하게 그렇게 좀 DMZ나 이쪽 관련해서 살면서 생각하고 있었던 게 많이 있었는데
그런 것들을 느끼기만 했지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마음은 없었는데
이렇게 공론의 장, 서로 토론의 장을 통해서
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희 산촌 생태마을에 직접적인 그런 변화나 도움이 많이 됐기 때문에
또 주민들하고 화합만 잘 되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게 그거보다 더 이상 좋은 거 없지 뭐.
몰랐던 부분을 이런 건국대학교 이런 주최 측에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많은 거를 이제 배웠죠.
사업 계획서 같은 거 그런 것도 짤 줄도 몰랐는데 한번 해봄으로써 이렇게 좀 많은 능력이 향상이 되는 것 같아요.
이제 좀 앞으로는 정리를 해서 실행 방안을 좀 구체적으로 세워보고 이런 식으로 좀 체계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교육을 받다 보니까 생각지 않게 무궁무진하게 연천군의 자원이 많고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아요.
또 연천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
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이곳에서 또 이렇게 발견했기 때문에 굉장히 행복합니다.
행운이죠. 뭐 이제 귀촌에서 바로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고 또 이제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나야 될 분들을 이런 자리에서
많이 알게 돼가지고 서로 연락도 하고 같이 고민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다른 사람들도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하고 있었다는 걸 느꼈고
협력하는 과정, 또 서로 간의 정보 교환 이런 거는 아주 좋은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
어떻게 보면 건국대 교육보다도 이분들을 만나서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게 교육의 큰 목적이 됐고 도움이 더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건대한테 죄송하지만.
무슨 일이든지 이제 사람의 아이디어에서 시작해서 그 씨앗이 잘 발아해서 이제 큰 사업으로 가는 건데 그 가운데 과정이 싹을 잘 틔고 또 거기에 물을 이제 부어줘야 되는데 그 능력이 우리한테는 사실 없어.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가지고 갈 수 있을까?
막연히 이런 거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라는 투야였다는 거예요. 절실한 문제의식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. 그렇게 느껴져요. 그걸 나는 자극을 줄 걸 기대를 했었는데 그런 자극이 불충분했다.
이제 사업 계획서라는 것이 이게 이제 저는 교육 차원에서 이렇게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이걸 이제 우리가 숙제로 해야 되는 게 이게 너무 부담감으로 다가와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.
소비자와 공유를 하고 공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, 그런 거에 대한 집중 교육 같은 거가 필요한데 그런 게 좀 없었던 거예요. 우리 자체적으로 그냥 머리 싸움 한 거지.
농촌의 실태? 이제 실태라고 그럴까요? 그런 거를 더 강조해서 더 해줬으면 해요.
연구기관, 학교, 대학이라는 데에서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우리 지역에.
교육이 끝났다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모든 걸 끝내지 마시고 앞으로 계속 지켜봐 주시면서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내가 여태까지 해온, 받아온 교육하고는 전혀 다르니까 좀 이질감도 느껴져서. 아무튼 간에 그래도 배웠잖아, 한 가지. 아, 이런 시스템의 교육도 있구나. 나 교육 자체의 그 매력을 느껴서 이제 배울 게 있고 이렇게 다니는 건데, 어쨌든 여기서 보니까는 굉장히 열이들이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.
네, 요거만 물어볼게요, 선생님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은숙 쌤.
못한다니까요.
저 잘하시는 분들
아시잖아요. 아시잖아요.
저희 다 해요.
잘하는 사람이 안 왔어.